캠핑 손님용 더블 슬리핑 매트리스 침대 TOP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내 에어 매트리스 글램핑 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내장 공기 펌프 장치가 있어서 1-3분 안에 팽창 수축이 가능하답니다. 피부 친화적인 PVC 벨벳 원단으로 만들어져서 인체의 윤곽을 잘 따르고 소음 없이 편안한 수면을 제공해줘요. 작고 휴대하기 쉬우며 사용하기도 편리하답니다. 더블 사이즈와 싱글 사이즈로 구매할 수 있고 무게 용량도 약 300kg까지 버틸 수 있어요. 또한 패키지에는 완전 자동 풍선 매트리스, 내장 공기 펌프, 풍선 베개, 수리 키트, 보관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가성비가 정말 좋아서 캠핑이나 집에서 사용하시기에 딱이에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오토매틱 inflatable air bed 매트입니다. 이 제품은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에어 매트입니다. 내장 펌프가 있어서 펌핑이 간편하고 두께도 13인치 이상으로 푹신하고 안락한 수면을 제공해줍니다. 또한 휴대가 간편하고 가벼워서 여행 시에도 손쉽게 챙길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친구들과의 캠핑이나 가족들과의 야외 모임에 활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 퀄리티 좋고 편리한 오토매틱 inflatable air bed 매트, 여행과 캠핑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내부 에어 매트리스 내장 펌프 글램핑 매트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매트는 PVC 팽창식으로 캠핑이나 손님을 위한 더블 슬리핑 매트리스로 사용하기에 딱이에요. 두께는 13인치 이상으로 편안한 수면을 제공해줍니다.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이지만 건강 기능은 없지만 맞춤 가능한 기능이 있어요. 모델 번호는 인테리어 air mattress with built-in pump이고 유형은 에어입니다. 이 매트는 자동 충전 속도가 빠르고 바람이 많이 안 빠지며 가성비도 좋다고 해요. 하지만 뺄 때는 조금 오래 걸리고 소음이 조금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편리한 내부 에어 매트리스를 통해 캠핑이나 손님을 맞이할 때 더욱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